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 집 텃밭도 보고 점심도 먹으러 나들이 나가요. 이 동네가 토렌스 중에서 바닷가도 가깝고 델라모 몰도 가깝고 학군도 좋고 해서 한국 분들이 많이 사신다고 들었어요. 동네가 아주 깔끔하고 조용하네요. 아, 저기 집이 보이네요. 벽돌로 둘러진 음, 집이에요. 예쁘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선생님 저쪽.
아, 여기 이렇게 뒷문이 있었구나.
네, 좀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아, 예쁘다. 와, 우리 다나 아침 식사?
보빈이에요.
아, 쏘리.
어, 이 대파는 이렇게 놔두면은 잘 잘라고 또 자라요. 이렇게 여기는 한번 잘라서 먹은 거예요.
어, 아,
그리고 요거는 토마토가 잘 익고 있고, 이거 벌써 요 베이비바 또 자라고 있어요.
아, 조그만 거. 어, 그거.
음,
베이비 토마토. 음,
음, 여기도 많이. 이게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많이 열려요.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리고 요거는 호박인데 호박.
아, 아, 호박꽃 있다.
어,
너무 오랜만에 본다, 호박꽃.
얼마만이야, 호박꽃 진짜. 아,
그리고 이거는 깻잎. 그럼 벌레가 자꾸 생겨가지고 내 약을 쳤어요.
음, 음.
지금.
어, 깻잎이 벌레 잘 먹는구나.
네, 맛있으니까.
저건 오이 아니야? 노란 꽃은?
이거는 오이고요.
음,
그다음에 이거 가지인데 가지가 얼마나 잘 자라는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머어머. 한국까지? 아니면, 음, 한국까지.
한국, 네, 이 한국 가지예요. 이것도 일본 가지라 그러는데 한국 가지라. 그리고 오이가 여기 열린 거야.
음. 아, 그게 오이야? 지금 자라고 있는 오이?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커질 거예요.
음.
그래서 얘가 나무 타고 여기까지 쭉 저까지 올라간 거야.
아, 오이는 넝쿨이니까.
어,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고추. 요거는 한국 고추예요. 헉, 하나 떨어졌어. 얘가, 어, 이게 한국 고추.
음.
그리고 얘는 꽈리고추. 멸치 볶아 먹으니까 너무, 너무 맛있어.
멸치 볶을 때 넣는 거? 음, 너무 맛있- 아니, 고추가 바이타민 씨 보고잖아.
응.
딸기보다 더 많대.
가지 숨겨져서 피, 콩,
음. 아, 이거 그 저기, 음, 콩.
콩. 음.
음, 콩 여기 있구나.
그래서 이게 콩꽃이, 꽃도, 콩꽃도 예뻐요.
콩꽃도 이쁘구나, 진짜.
음. 이런 게 다예요. 자른 거. 이게 줄기랑 비슷해가지고 잘 안 보였어요. 나도 나, 났는지도.
음, 여기 콩꽃이구나.
이런 게 다 생긴 거야.
음, 오케이. 잘 찍었다. 음, 시작하세요.
네, 그리고 이거는 큰 토마토예요. 요거는, 어, 어떤 게 방울, 이렇게 약간 거칠어, 약간 잎이.
음, 음, 음.
이건 방울토마토인데 이게 토마토 한 개에서 나온 씨로 심은 건데 이렇게 많아요.
아, 아, 그러니까 여기만 따로 토마토 밭을 만든 거구나.
저기까지. 아니,
아니, 근데 이사 온 지 지금 몇 개월이야?
아, 이 개월 됐죠. 이 개월 지금 삼 개월, 삼 개월 다 돼가는 거죠.
세상에. 이사,
그리고 야, 미, 미나리도 있어요. 이거 미나리.
응.
이게 미나리고, 어, 요거는 상추인데, 상추가,
아, 고기 미나리예요? 음. 어, 그래. 상추네, 진짜. 어.
네, 그리고 여기 상추 여기 또 있어요.
적상추네? 음.
상추가 여기 또 있어요. 요거 상추인데, 어, 저거 적, 어, 적색이랑 똑같은 씨예요.
음.
근데 저거 벌레가 다 먹어가지고 제 뿌리만 남은 걸 저기다 옮겨 심은 거거든요.
음. 어, 근데 하나는 적상추로 나오고 하나는 이렇게 그린으로 나?
예. 예, 이 밭에 있는데, 너,
어. 놀라.
어, 이건, 이거는 당근을 심었는데, 이거 씨 심, 씨 심었는데, 요만큼 나온 거예요.
어, 없는 거 없네. 당근, 부추, 뭐 지금 나온 것.
너무 키가 크고 빨리 커가지고, 여기 너무 지저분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 먹는 거구나.
예.
음. 감자탕 너무 맛있지. 우리 식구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음, 이거 집에서 다 해먹다니.
뒤졌어.
음, 아유, 너무 고마워요. 잘 먹을게.
어머머, 이쁘다.
어, 어, 음,
어, 웬일이야. 거야?
아, 아니, 어떤 거 포도? 아니.
포도 아닌 것 같은데 저 이렇게 얼- 울타리 있는 거.
아, 포도 아니지. 어, 저거 포.
그치? 어, 감사합니다.
예, 이거 선생님 하나만 더 드려.
어, 우리만 먹이는 거야.
음.
<laughs>
응.
내가 진행을 하는데 다들 안 들어오니까는 내가 뭐 올 수가 없는 거야.
어, 자기가 진행했었구나. 음,
시작하고 바로 올리는데 그래갖고
아,
음,
언니 카톡 했을 때도 바로 열 수도 없고 막 카톡.
음.
아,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laughs>
아,
아 그럼 한 접시가 너무 칼라 칼라가 여러 개 나오네.
클로즈업. 어, 아니야, 괜찮아. 음.
어머.
아니, 빨갛지도 않게 어떻게 이렇게 개운하게 끓였어?
음. 나 그래서 지금 아니 무슨 약간 저기 뭐지 시래기 뭐 그런 국 같으면서 감자도 막 있고.
음, 우거지로. 음.
음.
들깨 같은 거 있으면 들깨 표시가 안 난 거야?
들깨 놓는데 별로 티가 안 나나 보죠? 응.
음,
음.
음, 먹는 거지?
아니 근데 목뼈?
어, 목뼈랑 등뼈랑 같이 넣었어. 두 팩.
어디서 사?
에스마트에서 팔았어.
다 팔아?
응.
음.
<laughs> 먹자, 이제 진짜 먹자.
예. 선생님 이렇게 잘라요?
음, 상관없어요.
선생님 이거 포도 한, 한 팩 가져가실래요? 선생님 샐러드 거 좋아하시잖아.
음. 아, 한 팩이나 있어 나눠줄게. 조금만 줘봐요. 음. 집에 포도 없으니까.
응.
아, 오늘 웬 호강이냐, 진짜.
응. 아유, 이런 날도 있어야지.
음. 음.